이거는 밀리너스 바늘이라는 바늘인데요. 1에서 9호까지 있는 바늘이고요. 사이즈별로 나와 있고 그리고 길이가 우선 길어요. 자수 바늘이랑 비교를 해보면 훨씬 긴 거를 보실 수 있어요. 이 바늘은 이제 5개씩 파는 바늘인데 길이가 길고 귀랑 바늘 두께가 일정해요. 일본에서 나온 크라운사의 바늘입니다. 이거는 cast-on이나 bullion 바늘을 쓸 때 많이 쓰는데요. 얘는 길이가 엄청 길죠? 보시면 기장이 7cm, 두께가 1.5cm라고 써있네요. 보시면 이 바늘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도 엄청 길기 때문에 한 20번이나 25번 정도 감아도 여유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바늘이 있고요. 튤립사에서 나온 bullion nut needle입니다. 보시면 Big Eye Straight라고 써 있어서 귀가 크고 일자라는 뜻이에요. 가격이 싸지 않은 만큼 패키징이 아주 잘 돼 있어요. 열어보면은 총 이제 4가지의 바늘이 있는데요. 2개는 길고 2개는 좀 짧아요. 이따가 보시면 왜 귀가 일자여야지 좋은지 알 수 있을 거예요. 이번엔 제가 DMC variation 4000번대 3가지를 가져왔어요. 이렇게 컬러 주기가 짧은 variation을 쓰면 칼라 고민 없이 그라데이션을 표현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variation 3가지 번호를 소개해드렸고요. 이제 bullion stitch를 하러 가볼까요?
바늘을 빼주고 한 땀을 길이만큼 빼서 이때 반만 빼주세요. 바늘을 바로 옆자리에 반만 빼주셔서 나온 길이만큼만 감아주세요. 저는 6번 감아주었어요. 이때 잘 잡고 있다가 슉 돌려서 바늘을 넣어주세요. 그럼 이런 식으로 지렁이 모양 같은 넛이 완성됩니다. 이제 앞에 했던 걸 응용해서 블리온 로즈를 만들어 볼게요. 삼각형을 만들어주고 겉에 이제 원을 만들어주세요. 아까 했던 일자 블리온을 이제 삼각형으로 만들어줄 거예요. 여기서 바늘을 다 빼지 말고 저처럼 반만 빼주세요. 그리고 나서 원하는 나왔던 길이만큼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? 너무 많은데? 자, 이렇게 하나가 완성되었어요. 이제 나머지도 같은 방법으로 해볼게요.
삼각형을 그렸고요. 여기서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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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싸줄 거예요.
이제 요만큼 간격을 가늠해서 감아줄 거예요. 이 정도면 간격이 비슷한 것 같죠? 여기서 시작하면 안 되고 조금 사선에서 시작해야지 블리온이 예쁘게 나와요. 이제 화살표 모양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. 이렇게 실이 빠져나왔으면 걱정하지 마시고 바늘로 슉슉슉 넣어주세요. 이제 한 번 더 시계 방향으로 실을 감싸줄게요.
이번에 저는 10번 정도 감아주었어요. 이번엔 여기서 이렇게 갈 거예요. 꽃만 있으니까 허전해서 잎사귀 몇 개를 만들어 볼게요.